정말 산책에 대해서 산책이 무엇인지 끝장 토론에 나선 사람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산책을 하는 것과 같은 그런 문체의 흐름으로 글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형식과 내용이 좀 일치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효율과 속도가 강조되던 그 시대에 거꾸로 발저 같은 경우는 어떤 느림, 그리고 무위, 천천히 걸어다님, 사유하는 삶, 이런 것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산책을 좋아하시나요? 우리가 산책하면 또 산책을 즐겨했던 유명 철학자라든지 작가들의 삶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시계처럼 째깍째깍 정확한 시간에 산책을 했다는 임마누엘 칸트부터 시작해서 고독한 산책자의 몽상이라는 책을 쓰기도 했던 장자크 루소, 그리고 월든이라는 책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도 산책을 즐겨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제가 언젠가 소개한 적이 있었던 런던거리 헤매기의 저자인 버지니아 울프도 산책을 즐겨했고요. 하지만 산책하면 오늘 소개할 이분을 절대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은 작품명 자체가 바로 산책이고요. 누구인지 예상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바로 스위스의 작가 로베르트 발저의 산책이라는 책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책이 좀 읽기 어렵다고 느끼실 때면 굳이 다른 사람들이 많이 읽는 책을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유명 고전들을 고르시기보다는 이처럼 좀 짧은 책부터 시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오늘 제가 발저의 산책을 소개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을 듯 싶은데요. 이 소설은 재미있기도 하고 또 모더니즘적 소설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한껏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로베르트 발저의 산책은 일을 하다가 문득 그 일이 이제 지겨워서 뛰쳐나가서 산책을 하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특별한 서사가 없어요. 기승전결도 없고 사건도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은 쭉 아주 꽤나 그 먼 거리를 걸어가서 산책을 마치는 것까지 이야기가 흘러가는데요. 이 소설은 프란츠 카프카가 사랑했고 또 발저보다 한 살 많았던 헤르만 헤세와 또 발터 베냐민이 극찬을 했었던 작품인데요. 하지만 당시에는 대중들에게 크게 인정받지는 못했습니다. 이 로베르트 발저의 산책은 모더니즘의 정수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모더니즘이 뭔지 사실은 예술 분야에 따라서 그 의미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헷갈리기도 하는데요. 문학에서는 모더니즘을 그 이전 19세기의 리얼리즘하고 비교해서 생각해 보시면 조금 이해하기가 쉬우실 듯 해요. 그러니까 19세기 리얼리즘, 대표적으로 찰스 디킨스 같은 사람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의 소설을 보면은 이야기가 거대 서사, 기승전결로 이루어지는 거대 서사가 중심이 되고, 그리고 소설가 자신이 그 소설 안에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야말로 이 소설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마치 우리가 이렇게 관찰하고 그 세상이 정말 저기에 존재하는 것처럼 투명하게 보이죠. 반면에 20세기 들어서면서 20세기 한 중반에 이르기까지 계속되었던 모더니즘 사조라는 것은 그처럼 기승전결의 거대 서사를 거부하고요. 오히려 인간의 내면적인 성찰, 의식의 흐름 이러한 것들에 집중하는 그러한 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설가가 어떠한 절대적인 신의 위치로 어떤 이야기를 구성해서 창조한다기보다는 소설가 자신이 그 소설 안에 등장하기도 하고요. 이것이 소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소설의 어떤 사조가 나타나는 것은 당시의 사진기의 발명과도 연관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진기가 이제는 어떤 현실의 모습을 착각하고 그대로 찍어낼 수 있다 보니까 더 이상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소설이라는 것이 특별히 매력이 없어졌다는 거죠. 오히려 인간의 내면적 그런 의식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성찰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소설가들에겐 더 주된 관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모더니즘 작가로는요, 프란츠 카프카라든지 제임스 조이스, 그리고 마르셀 프루스트, 버지니아 울프와 같은 정말 이름만 들어도 우리가 알만한 그런 작가들이 있고요. 로베르트 발저는 이러한 사람들보다 조금 일찍 어찌 보면은 모더니즘의 선구자격인 그러한 글을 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프카보다 5살 연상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카프카가 또 발저의 글을 읽고 영향을 받았다고도 합니다. 예전에 제가 베냐멘타 하인학교라는 책으로 소개한 적이 있었던 로베르트 발저는요, 1878년에 스위스의 빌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그 이후로 유럽 도시를 떠돌면서 유랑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가정 형편 때문에 학업을 마치지 못했고요. 그리고 유럽 도시를 떠돌면서 하인이라든지 은행원이라든지 그리고 발명가의 조수라든지 어찌 보면은 그단지 어떤 높은 수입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직업을 전전했습니다. 그 당시의 문학이 어떤 거대하고 영웅적인 서사에 대한 관심을 가질 때 발저는 일찍이 아주 소소하고 일상적이고 아주 작은 미미한 것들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는 생애 후반 무려 27년 동안 정신병원에서 삶을 보냈는데요. 그곳에서 그는 글을 쓰지도 못하고 또 괴로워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1956년 크리스마스 날 눈이 덮인 길거리를 산책을 하다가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산책을 했던 발저는 그야말로 산책의 작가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소설 산책의 줄거리는 딱히 없습니다. 그는 집을 떠난 후에 이곳저곳을 들러보기도 하고 또 주변을 구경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서점에 들러서 어떤 책이 제일 잘 나가는지 물어보면서 그것을 확인한 뒤에 내팽개치고 나가기도 하고요. 또 은행에 들려서 자신에게 후원금을 보내준 사람의 그런 금액을 확인하기도 합니다. 옷을 맡겨둔 양복점에 들러서는 흠집을 잡고 뭔가 거대한 장광설을 늘어놓기도 하는데요. 그는 숲과 거리를 거닐면서 아이들도 만나고 노래하는 여가수도 만나고 또 공포와 우울을 상징하는 어떤 거대한 거인도 만나게 되는데요. 이처럼 여러 사람들을 마주하고 또 여러 장소들을 지나가면서 그는 아름다움에 대해서 노래하기도 하고 또 외로움과 고독에 대해서 사색을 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세무사를 만나서 자신에게 배당되는 세금을 좀 낮춰달라고 말하는 그러한 장면이 있는데요. 이 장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대화 속에서 발저가 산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잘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귀 기울여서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로 말하자면 어떤 경우에도 재물과는 전혀 관련이 없고 반대로 온갖 종류의 빈곤에 시달리고 있으니 선생님께서 호의를 가지고 이런 사정을 기입해 주시기 바라는 바입니다. 일요일이면 저는 거리에 나갈 수가 없는데 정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물고 아끼는 생활 방식에서 저는 들쥐를 닮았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보고자, 납세자보다 참새가 부자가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나는 책을 썼습니다만 유감스럽게도 독자들의 마음에 들지 않았고 그 결과 가슴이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선생님께서 이런 것을 통찰하고 저의 경제적인 상황을 이해해 주실 것으로 조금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물론 선량하고 자상한 후원자분들이 있어 때때로 저를 아주 귀한 방식으로 지원해 줍니다. 하지만 선물은 수입이 아니고 후원은 재산이 아닙니다. 존경하는 선생님, 이런 자명하고 확실한 근거에 따라 저는 저한테 통보된 어떠한 세금 인상도 선생님께서 포기해 주시기를, 그리고 저의 지불 능력을 가능한 한 낮게 평가해 주시기를 애원은 아니지만 간청드리는 바입니다. 소장님 혹은 세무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 보니까 항상 산책을 다니시던데요. 산책은 말입니다. 내가 대답했다. 활기를 찾고 살아있는 세상과 관계를 정립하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세상에 대한 느낌이 없으면 나는 한마디도 쓸 수가 없고 아주 작은 시도, 운문이든 산문이든 창작할 수가 없습니다.
산책을 못하면 나는 죽은 것이고 무척 사랑하는 내 직업도 사라집니다. 산책하는 일과 글로 남길 만한 걸 수집하는 일을 할 수 없다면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기록할 수 없고 긴 노벨레는 물론이고 아주 짧은 글마저도 쓸 수 없습니다. 산책이 없다면 나는 그 무엇을 인지할 수도 스케치할 수도 없습니다. 선생님처럼 명민하고 판단력 있는 분께서는 제 말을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 멋진 멀리 도는 산책을 하다 보면 수많은 유용한 생각이 머리에 떠오릅니다. 집에 갇혀 있으면 나는 처량해지고 시들어버립니다. 산책은 내 건강에 좋고 즐거울 뿐 아니라 유익하고 쓸모가 있습니다. 산책은 직업면에서 나를 지원하며 동시에 개인적인 즐거움과 재미를 줍니다. 산책 한 번에 생기가 돌고 위로가 되고 즐거워집니다. 산책은 나에게 기쁨을 줄 뿐만 아니라 계속 창작하도록 격려하고 박차를 가합니다. 산책은 크고 작은 다양한 대상들을 소재로 제공하기 때문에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나는 열심히 부지런하게 작업에 몰두합니다. 산책에는 언제나 볼만한, 느껴볼 만한 의미 있는 현상들이 넘쳐납니다. 즐거운 산책에는 대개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이미지와 생생한 시, 마법의 세계와 자연의 아름다움이 가득합니다. 자연과 지리에 대한 지식이 세심한 산책자의 감각과 눈앞에 매혹적으로 우아하게 펼쳐집니다. 산책자는 아름다운 감각과 즐겁고 귀한 생각이 만개할 수 있도록 눈을 내리감지 말고 활짝 연 맑은 눈으로 산책을 해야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아름다운 자연이 계속해서 새롭게 선과 미의 샘물로 생기를 돋아주지 않는다면 작가가 얼마나 가난해지고 비참하게 좌절할 수밖에 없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저 바깥에 즐거운 야외에서 얻는 수업과 성스러운 황금의 교훈이 작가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산책과 그에 따른 자연에 대한 관조가 없다면, 사랑스럽지만 동시에 경고 가득한 이런 탐구가 없다면 나는 버림받은 기분이고 사실 버림받은 것입니다. 산책을 하는 사람은 아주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야 하고 살아있는 아주 작은 것, 아이 한 명, 개 한 마리, 모기 하나, 나비 하나, 벌레 하나, 꽃 한 송이, 남자 한 사람, 집 한 채, 나무 한 그루, 산울타리 하나, 달팽이 하나, 쥐 한 마리, 구름 하나, 산 하나, 나뭇잎 하나, 사랑스럽고 착한 학생이 처음으로 서툴게 글씨를 쓰다가 구겨버린 종이 한 장까지도 연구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높은 것과 낮은 것, 진지한 것과 우스운 것이 산책자에게는 똑같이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가치가 있습니다. 어떤 과민한 자기애나 원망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작가는 자기중심적이거나 이기적이지 않은 시선으로 조심스럽게 사방을 둘러보고 훑어보아야 합니다.
사물에 대한 완전한 관조와 인지 속에서만 그는 자아에서 벗어날 수 있고 마치 용감하고 열심히 할 일을 하며 스스로를 희생하는 전방의 병사처럼 자신을, 자신의 슬픔, 요구, 결함, 궁핍을 도외시하고 무시하고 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는 산보할 때 반만 집중하고 반만 정신을 차린 것인데 그런 건 완전히 무가치한 일입니다. 언제나 연민하고 공감하고 감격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것이 요구사항입니다. 그는 높은 격정으로 올라갔다가 낮고 사소한 일상 속으로 추락해야만 하고 그것에 굴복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실하고 헌신적인 소멸, 대상 속으로 자아를 포기하는 것, 모든 현상과 사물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그를 행복하게 하는데 그것은 모든 의무를 완성했을 때 의무를 의식하는 사람이 내면 깊숙이 행복하고 풍요롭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영혼, 몰입, 성실함이 그를 행복하게 만들어 그를 종종 불황자나 쓸모없는 건달이라는 소문과 악평이나 듣는 초라한 산책자 신세에서 더 높은 존재로 고양시킵니다. 그의 다양한 연구는 그를 풍부하게 하고 진정시키고 고귀하게 만들어 거짓말처럼 들릴지 몰라도 그가 치밀한 학문에 확실하게 가다올 수 있도록 합니다. 분별 없는 불황자로 보이는 그가 그럴 수 있으리라고 아무도 믿지 않지만 말입니다. 제가 끈질기게 머릿속으로 끊임없이 일을 하고 있으며 때로는 생각 없고 하는 일 없이 산으로 바다로 나다니는 정신없고 게으르고 몽롱하고 태만하고 나쁜 인상을 주는 게으름뱅이, 책임감 없는 경솔한 인간으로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부지런하다는 것을 아시는지요? 은밀하고 비밀스럽게 아름답고 세련된 다양한 생각들이 산책자의 뒤를 살그머니 따라오기 때문에 산책자는 부지런하고 신중한 발걸음을 멈추고 그 자리에 서서 귀를 기울이게 되는데 기이한 느낌과 마술적인 영혼의 세계 속에서 계속 놀라며 정신없이 걷고 있는 기분이고 갑자기 땅속으로 추락해서 눈부심 탓에 안 보이는 사상가나 시인의 눈앞에 심연이 열려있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머리가 앞으로 기울고 보통 때는 활기 넘치던 발과 다리가 마치 마비된 것 같습니다. 동네와 사람들, 소리와 색깔, 얼굴과 형태, 구름과 햇빛이 그의 주위를 마치 그림자처럼 돌고 그래서 그는 스스로에게 여긴 어디지? 라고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늘과 땅이 흘러들어 한순간에 반짝이고 빛을 발하며 겹쳐서 흔들리는 알 수 없는 안개 형상으로 와해됩니다. 혼돈이 시작되고 질서가 사라집니다. 충격을 받은 그는 맑은 정신으로 돌아오려고 애를 쓰고 드디어 자신 있게 산책을 계속할 수 있게 됩니다. 선생님께서는 혹시 부드럽고 끈질긴 이런 산책에서 내가 거인과 마주치고 교수를 만날 영광을 누리고 서점 직원이나 은행원과 잠깐 만나고 풋내기 젊은 여가수나 과거의 여배우와 이야기를 나누고 유쾌한 숙녀분과 점심을 먹고 숲속을 거닐고 위험한 편지를 붙이고 교활하고 비꼬기 좋아하는 재단사와 맞붙어 싸우는 게 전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그런 일은 가능한 일이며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산책자에게는 항상 무언가 이상한 일, 많이 생각해야 하는 일, 경이로운 일이 따라다니는데 만약 이런 정신적인 면에 관심을 갖지 않거나 그런 것을 무시하려 한다면 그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산책자는 결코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모든 특이하고 독특한 현상을 환영하고 친구로 맞이하고 함께 형제가 되어야 하는데 왜냐하면 그런 것들에 매혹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그런 현상들을 형체가 있는 본체를 갖춘 형상으로 만들어 형상들이 그에게 혼을 불어넣고 가르쳤던 것처럼 거기에 대해 형태와 영혼을 부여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저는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죽도록 생각하고 몰두하고 파고들고 발굴하고 숙고하고 글로 쓰고 탐구하고 연구하여 하루하루 일용할 빵을 법니다. 혹시 제가 아주 신난 얼굴로 보일지 몰라도 저는 굉장히 진지하고 양심적이며 혹시 부드럽고 몽상적으로만 보일지 몰라도 저는 아주 굳건한 전문가입니다. 이 상세한 설명이 진심 어린 노력으로 선생님을 설득하고 완전히 만족스럽게 해드렸기 바랍니다. 직원이 말했다. 좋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덧붙였다. 선생님께서 방문하셔서 산정된 세금 액수를 가능한 한 낮춰달라고 하시니 좀 더 자세히 검토한 뒤 곧 가부 여하를 통보해드리겠습니다. 본인 상황에 대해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열렬하고 솔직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돌아가셔서 산책을 계속하십시오. 네, 어떠셨나요? 이처럼 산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 앞에서 세무사도 결국은 설득을 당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 같은데요. 결국 세무사가 원하는 대로 세금을 낮춰보는 것을 고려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정말 산책에 대해서 산책이 무엇인지 끝장 토론에 나선 사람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은 형식과 내용의 일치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내용이 이제 산책을 하면서 여러 곳을 들르기도 하고 또 숲에 가기도 하고 또 길거리를 지나가기도 하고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는데요. 그런 것처럼 문체도 어떤 경우에는 조금 빨리 걸어가는 것 같고요. 또 길을 벗어나서 다른 데로 새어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누구를 만나서 잠시 멈춰서 그 사람과의 관련된 이야기들을 쭉 풀어놓기도 하고 마치 산책을 하는 것과 같은 그런 문체의 흐름으로 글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형식과 내용이 좀 일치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작품은 소위 말하는 어떤 모더니즘의 시대, 다시 말해서 바깥에서는 어떤 과학기술의 우수성이라든지 효율과 속도가 강조되던 그 시대에 거꾸로 발저 같은 경우는 어떤 느림, 그리고 무위, 천천히 걸어다님, 사유하는 삶, 이런 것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것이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그 당시에 세상이 어떠한 조류로 흘러갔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그 속에서 오히려 작은 것에 몰두하고 또 빨리 발전하고 성장하고 이러한 모습보다는 오히려 무위의 삶, 그리고 느리게 사는 그런 삶을 사유했던 발저의 그런 노력들은 일종의 하나의 투쟁과도 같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산책은 프란츠 카프카보다 먼저 현대인의 소외라든지 불안을 다루는 어떠한 선구적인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이 소설의 마지막 부분으로 가면은 이 화자가 이제 해가 어둑어둑 지고 이제 산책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자신이 과거에 했었던 어떤 잘못된 행동이나 말 같은 것도 생각을 하고 또 자신이 사랑했던 여인을 그리워하기도 하면서 자신이 겪고 있는 외로움과 가난 그리고 질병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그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녁이 되어 나는 아름답고 조용한 길, 나무 아래서 호수로 이어지는 샛길로 접어들었고 이곳에서 산책이 끝난다. 오리나무 숲 물가에 남녀공학 학교가 하나 서 있는데 목사 혹은 교사가 자연 한가운데서 자연 수업과 관찰 수업을 하고 있다. 천천히 지나쳐가는 동안 나는 두 사람의 모습이 생각났다. 많이 피곤한 탓인지 몰라도 나는 아름다운 그녀를 생각했고 이 넓은 세상에 내가 얼마나 외로운지 그리고 그것이 완전히 옳은 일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다. 자책이 등 뒤에서 나를 두드리며 내가 걷는 길 앞에 나타나자 나는 강하게 맞섰다. 괴로운 어떤 기억이 나를 사로잡았다. 갑작스럽게 후회가 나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그래서 나는 주변을 둘러보고 일부는 숲속에서 일부는 들에서 꽃을 꺾었다. 감미롭고 조용하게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그 덕에 부드러운 땅이 더 부드럽고 더 조용해졌다. 마치 눈물이 내리는 것 같았고 꽃을 꺾으면서 나는 나뭇잎 위에 떨어지는 나지막한 울음에 귀를 기울였다. 따스하고 약하게 내리는 여름비, 정말 포근하구나. 내가 왜 꽃을 꺾고 있지? 라고 나는 스스로 물으면서 생각에 잠겨 땅을 쳐다보았는데 그러자 부드러운 비가 나의 비애를 더욱 키워 슬픔으로 바꾸었다. 지나간 모든 잘못이 생각났고 불신, 증오, 고집, 허위, 술책, 악의, 성급하고 아름답지 않은 갖가지 행동들이 떠올랐다. 제어하지 못한 열정, 야심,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 내가 저지른 옳지 않은 일, 그리고 지난날의 삶이 극적인 장면으로 가득한 무대처럼 내 앞에 펼쳐졌고 내가 남들에게 저지른 수많은 잘못과 불친절과 냉정함에 나는 스스로에게 놀랐다. 그때 두 번째 모습이 눈앞에 나타났고 갑자기 며칠 전에 내가 어느 숲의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본 늙고 피곤하고 가난하고 외로운 남자를 다시 보게 되었는데 너무나 불쌍하고 창백하고 죽을 정도로 비참하고 슬프고 말할 수 없이 지친 모습이어서 그 슬프고 가슴 아픈 모습에 나는 무척 놀랐다. 이제 이 지친 남자를 마음속에서 보고 있으니 힘이 빠졌다. 어딘가에 눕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때 마침 근처에 편안하고 마음이 놓이는 호숫가 자리가 있었고 너무나 지쳤기 때문에 나는 어느 나무에 착한 나뭇가지 아래에 부드러운 바닥에 편안하게 놓았다. 땅, 대기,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니 내가 하늘과 땅 사이에 불쌍한 죄수며 모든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처량하게 갇혀 있는데 우리 모두에게는 단 하나의 어두운 길, 즉 땅속으로 들어가는 구덩이뿐이며 묘지를 통하는 것 말고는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는 다른 길이 없다는 처량하고 어쩔 수 없는 생각이 들었다. 전부 다, 전부 이 풍성한 삶 전체, 다정하고 심오한 색채, 이 희열, 삶의 이 기쁨과 삶의 욕구, 인간들의 이 모든 의미, 가족, 친구와 연인, 신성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득한 이 밝고 부드러운 대기, 아버지와 어머니의 집들, 사랑스럽고 다정한 길들이 어느 날 사라지고 죽어야 한다. 높이 떠오른 해, 달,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과 눈 역시. 한참 동안 그 생각을 하다가 나는 내가 마음 아프게 했을 사람들에게 조용히 용서를 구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발저의 산책 이 책자 속에는요, 제가 오늘 소개한 산책이라는 소설 외에도 다른 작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짤막한 작품들 여러 편이 들어있는데요. 이 작품들을 보시면 역시 발저가 고민했었던 어떤 고독과 우울과 쓸쓸함과 또 다른 한편으로 세상의 아름다움에 대한 모습, 또 세상에 대한 조롱, 이러한 것들이 들어있는 작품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발저를 좋아하신다면 그 작품들도 역시 매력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도 이 산책이라는 작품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제가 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영상이 좋으셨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